제가 군대에 복무할 때 저희 부대에 마스코트가 있었습니다. 동물이었는데 고양이였습니다. 이 고양이가 저희 부대의 마스코트였습니다. 이 마스코트의 이름은 영희였습니다. 영희. 성은 고씨이고 이름은 영희. 고영희 씨가 저희 부대의 마스코트였습니다. 보통 평범한 고양이들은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예민한 동물이죠. 사람들에게 잘 다가오지도 않고 밥을 주어도 정말 얼굴을 이제 계속해서 알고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다가오고 그렇지 아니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선을 두고 거리를 두는 동물이 바로 고양이입니다. 그런데 이 고영이라고 하는 고양이가 굉장히 살갑게 사람들에게 다가왔습니다. 군인이라고 해서 가리지도 않고 직급이 높다고 해서 가리지 아니하고 누구든지 다가와서 막 부비부비도 하고 밥 달라고 애옹거리고 막 그러면서 살갑게 하니까 모든 부대원들의 사랑을 독차지했었습니다. 요즘에는 이 개처럼 살갑게 구는 고양이를 개냥이라고 부르죠. 정말 개처럼 사람에게 친근하고 정말 살갑게 구는 그런 귀한 마스코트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제 시간을 군대에서 할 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고영이 씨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막 이 고양이를 찾아다녔습니다. 찾아다니다가 이 부대 쓰레기장에서 발견을 했는데 막 쥐를 몰고 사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 한없이 작고 귀여운 존재처럼 보이잖아요, 이 고양이가. 그런데 정말 땀을 흘려가면서 빨빨빨빨 막 돌아다니는 이 쥐에게 있어서는 이 고양이가 정말 두렵고 무서운 존재처럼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부대 안에서 일어나는 이 고양이와 쥐의 이 관계는 약육강식의 세계의 조그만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사람은 어떤가요? 태어날 때부터 강하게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지금 이렇게 거대하지만 태어날 때는 정말 연약한 응애응애 아기로 태어났었습니다. 태어날 때는 다 누구나 이렇게 연약한 존재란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게 태어났지만 세상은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는 사실이죠. 강한 자만 살아남도록 우리들을 점점 나이가 먹을수록 커갈수록 교육을 통하여서 또 어떠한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들을 자꾸만 몰아붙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 다닐 때부터 아니면 훨씬 그 전부터 여러 가지 교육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은 약육강식의 세계다. 너가 살아남으려면 철저하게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하면서 우리들은 그 교육을 받고 살아왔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우리들에게 세상은 힘이 있어야 한다, 학력이 있어야 된다, 돈이 있어야 된다, 명예로 남들과 겨뤄서 이기고 승리를 쟁취하라 라고 가르치게 됩니다. 또 방금 교회 소식을 전할 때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내일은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수능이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날 중에 하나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이 날을 위해서 이 비행기가 뜨는 것도 미뤄지고 또 아침에 교통이 복잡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온 나라에 있는 경찰들을 다 대동해가지고 수험생들이 늦지 않게 학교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이 수능을 보는 학생들은 그동안 배우고 공부한 것들을 놓고 다른 친구들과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수험을 보고 나서, 수능을 보고 나서 나오는 그 성적에 따라서 등급을 놓고 또 경쟁을 하게 됩니다. 대학교에서 이 등급에 맞춰서 우리 학생들을 한 명 한 명 뽑아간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도 마찬가지죠. 남들보다 월등히 뛰어나고 능력 있고 스펙이 좋은 사람들을 서로 데려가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런 인재들을 고용해서 자신의 회사나 또 어떤 사업이 다른 이들과 경쟁하여 이기기 위해서 그렇게 유능한 인재들을 뽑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세상은 사람을 부르는 기준은 철저하게 힘과 능력, 스펙을 따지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몰아붙이고 또 경쟁하게 하는데 세상의 기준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보이게 우리들을 만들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누가 불렀나요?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셨음을 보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전지전능한 분이시죠. 모든 영광의 왕이 되시는 그분이 너희를 부르셨음을 보라. 그런데 그런 분이 부르신 너희들이 어떤 자들이냐고 설명하고 있냐면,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또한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도다. 이 고린도 교회에 주로 분포되어 있는 사람들이 소위 엘리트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사회적으로 굉장히 연약하고 스펙도 떨어지고 지위도 가문도 돈도 지적으로도 다른 어떠한 정말 엘리트라고 부르는 사람들보다 훨씬 떨어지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 고린도 교회 가운데 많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이런 엘리트 같은 사람들이 많지 않은 이 고린도 교회 가운데, 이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눈으로 보았을 때는 정말 평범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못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이러한 판단을 미련하다고 표현하죠. 참 바보 같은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참 바보예요. 어떻게 보면 바보예요. 세상에 어떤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을 택하겠어요? 야구 좋아하신가요? 이번에 저도 이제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야구 시즌이 끝이 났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죠. 그리고 이 시즌이 끝나게 되면은 모든 팀들이 이적 시장에서 유능한 선수들을 데려가려고 막 보이지 않는 곳에서 손을 쓰게 됩니다. 이번에 기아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선수가 엘지로 가버리는 바람에 참 제 마음도 너무나 찢어질 듯이 아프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런 모든 팀들은 이 잘하는 사람들을 데려가려고 하지 못하는 사람을 데려가려고 하는 팀은 절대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세상이 이렇다는 거예요. 더 잘하는 사람을 데려가려고 하고 이기기 위한 선택에 가장 최우선으로 가장 유능하고 잘나고 특출난 그런 사람들을 뽑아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고린도 교인들을 택하신 것이 절대 하나님에게 도움이 1도 안 되는 선택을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정말 미련하다고 표현될 만큼 그런 정말 안타까운 선택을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세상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잘것없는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택하신 이유는 그들이 잘나서도 아니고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도 아닙니다. 또한 가문이 빵빵해서도 절대 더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우리가 아무리 강하든지 돈이 많든지 능력이 있든지 없든지 어떤지 간에 어떤 사람이든 상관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혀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불편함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가 능력 없는 사람이랑 일하면은 불편하잖아요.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유독 교회에서도 능력이 없는 사람이랑 일하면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이런 불편함, 어려움, 힘듦 이런 게 누가 택함 받든 상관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기에 인간의 능력 조금 잘났다고 해서 하나님에게는 전혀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하면 능력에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자들은 그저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쓰임을 받는 것이지 돈이 많아서 능력이 있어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을 보시면 여러분들 예수님의 계보가 쭈르륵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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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쭈르륵 인물들이 나와서 결국에는 예수님이 탄생하셨다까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예수님의 계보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딱 여인들 5명이 나옵니다. 다말, 그리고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이셨던 마리아까지 5명이 나옵니다. 다말은 어떤 여인이었나요? 시아버지 유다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던 여인이었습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의 창기였어요. 뿐만 아니라 룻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 족속인 모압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어떻습니까? 다윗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5명의 여인 중에 마리아를 제외하고는 정말 멀쩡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상처 많고 여리고 부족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을 여는 첫 부분을 이러한 부족한 여인들이 장식을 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들의 이름이 올린 이유는 하나님에게는 이런 부족한 사람들이 쓰여지는 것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인들뿐만이 아니죠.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이 나오지만 특별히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라고 불리던 그 사울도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최초로 인간 왕을 세우게 하십니다. 인간 왕을 세우게 하시는데 이제 계속해서 제비 뽑기로 뽑게 됩니다. 베냐민 지파가 뽑히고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그리고 사울까지 사울의 이름으로 왕이 뽑히게 됩니다. 이 사울이 왕으로 뽑혔을 때 사울은 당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 있지 않았어요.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어가지고 막 부끄러워서 숨어 있었습니다. 자신은 왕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그런 너무나도 연약한 부끄러움이 많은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부끄러움 많고 정말 연약하다고 생각하고 남들 앞에 서기도 정말 창피했던 그런 사울 왕조차 하나님께서는 택하셔서 왕으로 사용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직분자들로 또 혹은 각 부서에서 교구에서 구역에서 또한 전도회에서 헌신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아마 대다수가 거의 다 헌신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내가 이 자리에 더 이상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 나는 정말 가진 것도 별 볼 일 없고, 아니면 내가 이 자리에 능력 정말 부족한 사람이야, 아니면 내가 사람들이랑 성격이 맞지 않아서 나는 이 자리를 감당하기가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은혜로 하시기 때문에 내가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에게는 괜찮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폐가 될까 봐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에게는 전혀 불편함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좀 부족해도 연약해도 하나님이 쓰시기에는 가장 적합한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들을 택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함께 살펴보자면 오늘 본문 27절에서 28절에 나와 있습니다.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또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있는 것들, 세상에 가진 것들이 많은 이들을 폐하시려고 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단순히 이 구절들만 보고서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왜 지혜 있는 자들, 강한 자들, 있는 자들이 뭐가 어때서 부끄럽게 하시고 폐하려고 하시는 걸까? 도대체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였기 때문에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는 미련하고 약한 자들을 택하셔서 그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폐하시려고 하시는 걸까요? 오늘 본문 이어서 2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당시 이 고린도 교회를 흔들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율법주의자들, 바리새인들, 거짓 교사들, 이런 사람들이 막 자신의 의를 드러내면서 자랑하고 다녔어요. 나 봐라, 얼마든지 이렇게 율법을 잘 지키니까 정말 경건한 삶이 아니냐. 우리를 따라서 철저하게 율법을 지켜라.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를 자랑하고 다녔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막 흔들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편지를 쓰는 바울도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죠. 왜? 바로 바울이 그러한 사람들과 똑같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인 동시에 로마인이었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공회원이 될 정도로 정말 능력을 인정받았고 또 가말리엘의 제자로서 지혜 있는 자로 살았습니다.
육체적으로 지혜 있는 자, 강한 자, 있는 자, 문벌 좋은 자로 살았던 바울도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자랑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철저하게 깨달았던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29절 말씀을, 상반절 말씀을 보시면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곧 엘리트라고 하는 사람들을 넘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사람들, 강한 자든 약한 자든 부한 자든 가난한 자들이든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이 원하는 가치는 내가 만들어야 하고 내가 노력해야 되고 내가 애를 써야 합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의 가치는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부르심에 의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우리들을 어떻게 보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들을 귀하게 보시고 그분의 능력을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심을 믿고 순종하시길 소망합니다. 1982년 호주 멜버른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정말 맑고 귀엽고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였어요. 그런데 이 아이에게 정말 청천벽력과도 같은 그런 일이 닥칩니다. 바로 테트라 아멜리아 증후군이라고 하는 굉장히 보기 드문, 많이 없는 그런 희귀병을 갖고 태어나는 바람에 양팔과 한쪽 다리가 없는 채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나마 있던 한쪽 발에도 다리도 보이지도 않고 그냥 그저 두 개의 발가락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에게 희망이란 단지 두 개의 발가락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여러분들이 살아보셔서 알겠지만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은 참 가혹한 세상입니다. 어린 시절 그는 자신의 이 장애로 인하여서 심한 괴롭힘도 받았습니다. 놀림도 받았고 따돌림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울증도 찾아와서 늘 울면서 자살 시도를 3번이나 할 정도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15살 나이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너무나도 신실했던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자신도 다른 이들에게 희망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깨닫고 강연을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희망전도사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유명해졌고 전 세계 40여 국, 약 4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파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언젠가 그가 강의를 할 때 막 넘어지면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넘어지면서 강연을 시작을 하는데 넘어진 상태에서 이 닉 부이치치라고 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걸어가다가 이렇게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는 일어설 수가 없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마를 막 땅에 대고 막 힘들게 힘들게 일어납니다. 왜? 양팔도 없고 단지 한 다리에 두 발가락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머리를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머리를 막 밀면서 땅에 대고 밀면서 힘들게 힘들게 막 겨우 겨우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을 바라보던 많은 사람들은 막 그가 불쌍해서 애처로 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일어난 후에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두 팔과 한쪽 다리가 없는 채로 태어난 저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넘어졌다가 일어서기만 해도 사람들이 막 감동을 받아요. 이런 은사를 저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저도 일어서는데 여러분이 못 일어설 것이 없지 않겠어요? 이 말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그에게서 소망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이 원하는 기준으로는 이 닉 부이치치라고 한 사람은 정말 아무 쓸모도 없는, 아무도 데려가려고 하지 않는 그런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에 도움을 주기는커녕 정말 도움만 받아야 되는 그런 연약한 존재로 낙인찍혀서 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이 닉 부이치치가 가진 장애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오히려 그를 택하시고 그를 너무나도 많은 곳들에 사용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정말 진리라는 것을 깨뜨리셨고 하나님의 기준이 우리의 진리가 되시고 약한 자도 얼마든지 놀랍도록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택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닉 부이치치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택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깊은 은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30절에서 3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30절에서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 교인들은 내세울 것이 없다고 했죠. 지혜도 없었고 돈도 없었고 하물며 의로움도 부족했고 거룩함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이 부족한 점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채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약한 이들의 약점을 예수님을 통하여서 덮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랑이라는 것도 믿는 구석이 있어야 자랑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약한 자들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치셨습니다.
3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죠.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사도 바울은 믿는 자들이 자랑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만이, 예수님만이 우리가 자랑해야 할 대상인 줄 믿습니다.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과 내 스펙과 내 정말 좋은 가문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가 유일하게 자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사사시대 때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랑해야 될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하였습니다. 사사기 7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 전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의 리더로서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을 세워주셨죠. 이 기드온도 마찬가지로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본인이 하나님께서 부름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 여러 번 시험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이 기드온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따랐죠. 전쟁을 해야 됐기 때문에 많은 병사들이 따랐습니다. 그런데 많은 병사들이 따르고 모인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 이렇게 말한 거예요. 혹시 너네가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스스로의 힘으로 승리하였다고 생각하고 자랑할 것 같으니 군사의 수를 줄이거라. 그렇게 해서 돌아간 이스라엘 병사들의 숫자는 22,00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남겨진 숫자는 단 10,000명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들의 군사가 많다고 하여서 숫자를 더 줄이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300명이라고 하는 아주 소수의 병사들만 남았죠. 우리가 전쟁을 할 때 숫자가 많고 적으면 굉장히 이 전쟁의 승리에 기여가 큽니다. 그래서 숫자가 많을수록 전쟁에서 승리할 확률도 늘어나고 병사가 적을수록 승리할 확률도 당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 눈으로는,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단지 300명이라는 병사들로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많은 병사들을 돌려보내고 단지 소수의 숫자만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죠? 미디안의 모든 병사들을 다 물리치고도 방백들을 다 잡아들이고 엄청나게 큰 대승을 이룹니다.
이 300명의 병사들이 강해서 그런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많은 병사들을 돌려보내신 이유가 무엇이었죠? 스스로 자랑할까봐, 자신들의 손으로 자신들을 구원했다고 여길까봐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많은 병사들을 돌려보내셨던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들이 강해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300명이라는 사람들을 들어 써주신 것입니다. 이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이 자랑해야 할 대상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진짜 자랑으로 여겨야 될 것은 내가 정말 내 실력대로 살아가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자랑해야 할 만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죠. 교제하다가 내가 오늘은 정말 이만큼 돈을 많이 벌었어. 내가 회사에서 정말 엄청난 성과를 거뒀어. 이게 전부 하나님의 은혜야 라고 자랑하는 것보다 내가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살았어. 내가 오늘 기도로 이겨냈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 오늘 하루를 기쁨으로 보냈어. 이것이 바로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느끼는 약함과 부족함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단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에 가장 적합하고 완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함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나의 모든 약함과 한계를 그분께 맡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가 있다면 부족하다고 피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시고 채워주실 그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남은 한 주간도 연약한 우리에게 정말 유일한 자랑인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